안녕하세요, 해선개미입니다. 오늘도 해외 선물 시황 차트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나스닥은 제가 이제 한 차례 하락 파동이 나온 후에 꼬리 달고 올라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, 그런 거 없이 지금 저점 확인을 안 하고 그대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모습입니다. 상승을 하는 척하고 매수를 유도한 후에 하락이 나오는 것으로 보이고, 지금 보면 굉장히 차트가 지저분하죠. 이렇게 되면 숏도 롱도 다 털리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장에서는 단타를 치시면 안 됩니다. 무조건 손해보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조심히 신중하게 매매하시길 바라고, 지금 제가 저번에 하락이 이루어지게 되면 이 선을 따라서 하락이 이루어질 거라고 말씀드렸는데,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 이 선을 타고 다시 올라가는 듯 하다가 내려오다가 다시 이 선에 맞으면서 지속적으로 지지를 받고는 있는데, 이게 지지를 받으면서도 계속 내려갈 수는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차트상으로는 이전 저점 19,970을 깨면서 꼬리를 달고 올라갈 가능성이 꽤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전 채널이 깨진 관계로 하나 더 채널을 만들어 보았는데, 좀 더 완만한 채널로 보면 이런 채널을 또 그리고 있거든요. 이 4월 말부터 시작된 파동의 채널입니다. 그래서 저는 단기적으로는 이 채널 하단 대략 19,800, 19,780에서 19,800 정도 되거든요. 여기 이렇게 만나는 점이 대략 19,820이고, 지금 바로 급락해주면 19,780에서 90 이 정도 됩니다. 저는 이 채널 하단에 닿으면은 일단은 비중 있게 매수를 들어갈 생각입니다. 지금 우선 한 파동이 더 빠져주는 게 사실 매수를 기다리는 입장에서는 훨씬 편해요. 지금 이렇게 상승 나올 듯 말 듯 와리가리 하면은 그러다가 상승이 나오더라도 비중 있게 들어가기 힘들고 또 저항도 맞기 쉽기 때문이죠. 그래서 차라리 확 빠져주고 확 올라가는 게 낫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자리가 오면은 사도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 자리 바로 밑으로는 이제 51선도 지나가고 있어서 여기서 더 크게 빠져질 것 같진 않거든요. 어쨌든 이런 식으로 계속 지지가 된다고 상승을 너무 바라지는 마시고 계속 이 선을 따라서 하락을 할 가능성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
러셀은 드디어 조정이 진행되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. 그렇지만 너무 바로 들어가시지 마시고, 보면 이때도 1파하고 2파까지 한 일주일 넘게 수렴하는 모습을 보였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도 일주일 가까운 시간 동안 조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. 지금 장도 안 좋고 하니 너무 무리해서 들어가지 마시기 바랍니다. 저는 이 자리, 다음 주 자리를 기다리는 중입니다. 금은 현재 1, 2, 3파동이 끝난 걸 수도 있고 3에 1, 2, 3파가 끝난 걸 수도 있는데, 어쨌든 여기서 지금 ABC로 한 파동 더 빠져준다면은 저는 들어가 볼 의향이 있고, 이 자리는 매수 자리로 괜찮아 보입니다. 예. 그래서 2440 정도 되면은 매수했을 때 어쨌든 조금이라도 먹고 나올 수 있는 자리로 보입니다. 채권은 지금 제가 이전 카운팅을 조금 지웠는데요. 여기 좀 지저분했던 카운팅을 지우고 새로 해봤습니다. 우선 1, 2, 3, 4, 5로 한 파동 나온 후에 2파 ABC로 조정이 된 건 맞고, 그 다음에 지금 나가는 과정에서 3파 나가는 과정에서 3의 3의 1파 후에 3의 3의 2파가 ABC로 조정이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이 한번 조정이 진행된 후에 채널 하단을 향해서 갈 것으로 보입니다. 채권 금리로 보시면은 4시간 봉으로 이 상승 divergence가 나왔거든요. 여기 채권 금리가 단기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 상승이 언제까지 갈진 모르겠으나 장기적으로는 하락할 것이라 보기 때문에 저는 채권 선물 일단 홀딩하고 있습니다. 이제 crude oil을 봐달라는 분이 계셔서 파동 카운팅을 좀 해보았는데요. 우선 이제 crude oil 선물 차트로는 장기적인 흐름을 보기 어려워서 이제 crude oil CFD 차트를 가져왔습니다. 이걸로 보시면은 이제 1파가 코로나 때 오일 가격이 마이너스가 됐던 적이 있었거든요. 그때부터 시작해서 2022년 3월 초까지 1파가 진행된 것으로 보고 있고, 그 다음에 지금까지 2파가 나오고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ABC로 W파를 만들고 그 다음 반등 X파, 그리고 지금 수렴 형태로 Y파를 만들고 있는 것으로 보이거든요. 그렇게 WXY 복합 조정을 거친 후에 다시 상승해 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지금 이 Y파는 꼭 이 지점까지, 여기 수렴 하단부까지 오지 않더라도 이 저항선, 수렴하는 선의 상단을 상방 돌파해주게 되면 조정이 끝나고 큰 대상승의 길에 접어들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차트는 지금 꽤 이쁜데 제 crude oil은 워낙에 고려할 게 많고, 보통은 금리가 하락하면서 달러 가치가 하락하게 되면 이런 상품 가격들은 올라가는 게 맞지만 이 침체가 오게 되면 원유 가격이 폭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시경제적인 면에서는 좀 조심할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. 우선 차트만 봤을 때는 이 저항선을 뚫어주면 큰 상승 파동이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. 네, 오늘 선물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해봤고요. 곧 미국 주식 차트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